하나님의 말씀 잠언 3장입니다. 잠언 3장 5절에서 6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성도님들께서 6절 이렇게 읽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너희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아멘. 올해 표어가 범사에 감사라는 주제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그래서 범사에 감사해야 되는데 제가 지난 주일날 아침에 좀 속상했어요. 왜 속상했냐면 3층에서 물이 샌 거예요. 물이 왜 샌가 3층에서. 이게 그냥 정황이 그래요. 학생들이 휴지를 막 그냥 끝까지 넣어서 <laughs> 막힌 거예요. 의도했는지 의도하지 않았는지. 그래서 그게 이제 똑같은 빌딩이니까 그 위층에 또 화장실이 있잖아요. 바로 옆에 화장실이니까 그게 이제 넘쳐서 흘러내려왔는데 어디로 내려왔냐? 목양실 앞문으로 다 내려온 거예요, 그게. 근데 이제 범사에 감사하라 그 푯말 현수막이 목양실 앞에 딱 있어요. 근데 그게 젖은 거예요. 자, 결단해야 돼요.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을 보고 순종해야 되나, 이 상황을 보고 분개해야 되나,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감사하게도 전화를 돌렸어요. 그 경비 아버님, 이런 일이 있었는데 혹시 아셨습니까? 그러니까 아셨대요. 그래서 싹 닦았대요. 그래서 제가 다 닦였는데 안 닦인 데가 <laughs> 있네요. 그랬어요. 그래서 거기는 제가 이렇게 털고 물을 저쪽에 말리고 뭐 이렇게 했어요. 우리가 범사에 감사라는 표현은 받았지만 삶의 현상 속에서는 그 현수막이 젖어 들어갈 만큼 그런 의도하지 않았던 그런 상황이 발생할 때, 물론 문제를 회피하라는 게 아니죠. 어떻게 마주하는가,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주님께서 우리에게는 두 가지를 주셨는데요. 읽어보겠습니다. 길과 울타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길은 움직일 수 있는 곳을 길이라 그러죠. 사막에도 길이 나고 그러죠. 이렇게 높은 산도 낮아지게 하시고 길을 내주시는 하나님이죠. 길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길. 또한 뭘 주셨다고요? 울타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이 두 가지 이 단어를 두고 이렇게 묵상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세상에 무신론자들이 참 많아요. 무신론자, 신이 없다. 근데 인터뷰를 해보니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실은 가끔 신이 있는 것 같대요. 가끔 신이 있는 것 같대요. 근데 억지로 나는 무신론자 되기로 결정했으니까 열심히 무신론적인 사상을 펼쳐간대요.
우리에게 이걸 적용을 시키면 우리 하나님을 믿기로 결심했어요. 그러면 때로는 하나님이 내게는 이해 못할 만한 환경이 구축되더라도 위에서 물이 쏟아져서 현수막을 싹 적셔시더라도 말씀이 옳아요? 적신 상황이 옳아요? 말씀이 옳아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요동하지 않으니 보니까 젖은 데가 그렇게 티가 안 나요. 또 예배 끝나가면 화장실 갈 때 보세요. 거기 있으니까 어디가 젖었나 보면 끄트머리가 이렇게 물이 내려온 자국이 있어요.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삶의 방향성을 일러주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어떻게 태도를 취해야 되나? 어디에다가 동기를 둬야 되나? 무엇이 목적인가? 내 마음을 어떻게 요동하게 해야 되나? 요동을 멈춰야 되나? 내 감정을 끌어올려야 되나? 내 감정을 다스려야 되나? 찬양하는데 너무 기뻐요. 감정을 다져줘야 돼요. 감정을 끌어올려도 돼요. 끌어올려도 돼요. <laughs> 우리 교회 어떤 점잖으신 성도님이 예전에 찬양할 때 보니까 저쪽 한쪽에서 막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제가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고 비밀인데 점잖으신 분인데 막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주님이 은혜를 주셨다 그랬어요. 우리 삶 속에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다스림 받고 또한 치유도 받고 임재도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길과 울타리가 되어 주셨어요. 무신론자들이 아니면 때론 종교 다원주의, 아니 뭐 이슬람을 믿어도 불교를 믿어도 다 똑같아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모든 것을 용인하는 것 같지만 내 삶 속의 현장에서 내가 생각하는 논리와 질서에 어긋나는 상황을 만났을 때 굉장히 괴로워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무신론자라고 하나 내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아무리 종교 다원주의지만 나의 질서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게 타격을 받으면 만신창이가 돼버려요. 아주 힘들어져요. 우리 성도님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욥과 같은 환난과 역경을 만났을 때 우리에겐 물론 그 상황을 이해할 만한 이해력은 부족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할 만한 무엇을 키우라고 말씀하시냐면 읽어보겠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러는 거예요. 마음을 끌어올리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게 집에 가다가 누가 막 욕을 했는데 허허 웃더래요. 왜 그랬냐면 이 사람이 복권에 당첨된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누가 욕을 해도 허허 욕해라, 나는 집에 가면 이거 이제 탈 거다 그러는 거예요. 그 사람 뭘 마음을 다하여 신뢰하고 있는 거예요? 복권을. 알고 보니까 끝자리가 틀린 거예요.
<laughs> 여러분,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신뢰하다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으로 인한 결과물을 꼭 맛보시길 축복합니다. 저는 그것을 추구하는 사람이에요. 왜 추구하냐면, 왜 그러냐면 죽고 나서 천국, 물론 너무 감사하죠. 기쁘죠. 아주 그거는 충족스러운 일이죠. 그러나 저도 여러 번의 이제 죽음 비슷한 걸 경험해 보니까 죽는 순간에 우리가 죽음에 관하여 천국을 확신하기 위해선 이 땅에서 죽을 것 같은 환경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다가 응답을 경험해야 돼요. 그게 누적이 계속돼야 돼요. 여러분, 신용카드 처음에 딱 발급받으면 슈퍼 가서 바로 그것만 될 거 바로 확신해요? 처음엔 좀 조마조마해요. 이게 제대로 개설됐을까 안 됐을까. 근데 몇 번 사용하다 보면 응? 잘 되네? 그래서 주머니에 딱 넣고 어딜 가든지 그 카드 들고 가면 사용할 수가 있어요. 주를 믿는 마음이 그래요. 하나님을 내가 믿는다고는 하지만 안 믿어보면, 체험해보지 않으면, 익숙해지지 않으면 하나님에 대한 신뢰하는 마음이 흐려지고 내 노하우, 내 아이디어, 내 전략만 의지하게 돼요. 근데 뭐라고 써 있어요? 하나님을 신뢰하되 내 명철은, 그러니까 이래 바보같이 살라는 건가? 그건 아니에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레벨과 내 명철을 동등하게 올려놓지 말라는 거예요. 성경에 명철하라고 돼 있어요. 지혜로워라고 되어 있어요. 현명하라고 되어 있어요. 현숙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명철 의지하는 거 괜찮은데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등급에 있어서만큼은 내 명철조차도 가치 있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명철이 발동하는 순간 하나님 의지하기보단 다른 데 내 노하우가 치우칠 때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무신론자든 종교다원주의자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은 결국은 알고 보니까 자기 명철, 자기 습관, 자기 질서, 자기 양심, 자기 기준을 신뢰했던 거예요. 근데 저희는 우리의 양심에, 우리의 의지에, 우리의 생각에 다 걸맞지 않아도 주님을 의지하는 게 무엇인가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여쭈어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애쓰며 수고하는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신뢰하며 나아갑니까? 사람들마다 신뢰하는 분야가 다 다르겠죠. 그러나 주님은 하나님을 신뢰하는지를 무엇으로 보냐면 6절에 보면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러면 내 길이 지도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을 인정하여 지도받게 되는 건 뭐냐면요, 이러한 현상이에요. 내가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라 말씀하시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거를 성경에서는 발에 뭐라 그래요? 등, 발의 등. 방의 등은 멀리 내다보지 못해도 내가 있는 주위에 뭐 독사가 지나가는지 돌부리가 있는지 뭐 구덩이가 있는지 정도는 보게 해줘요. 여러분, 내 삶에 말씀이 위에 발의 등이든 빛이든 둘 다 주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등불로 켜 있어야 돼요. 그래서 주님, 내 삶에 지금 치우친 데는 없죠? 혹시 어딜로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있는 건 없을까요? 내 명철을 의지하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그런 오염물은 없을까요? 그렇게 등으로 내 자리를 살펴보는 거예요. 그것을 다른 말로 오늘 제목엔 울타리라 그랬어요. 울타리. 여러분, 울타리가 있는 게 얼마나 좋아요. 울타리가 있는 게. 어떤 사람은 그래요. 내가 이제 19살 넘었으니까 성인이니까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긴 뭘 다 해요. 하나라도 잘하면 잘하는 거겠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울타리 속에 보호받고 있음을 극도로 찬양해야 돼요. 주님, 내게 감사라는 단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직이라는 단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겸손이라는, 온유라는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게 우리 삶의 울타리가 되는 거예요. 우리도 뭐 혈기날 때 있고 낙심할 때 있고 절망할 때 있는데, 절망하려 하다가도 더 깊은 수렁에 들어갈 수 없는 이유는 주를 의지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더 많이 교만하려고 더 많이 잘난 척하려고 그러다가도 하나님의 위엄 속에서 내가 겸손할 뿐인 거예요. 우리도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하고 싶을 때, 낙심하고 싶을 때 얼마나 많은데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비춰주는 등불이 되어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그거는 우리를 억압하는 게 아니에요. 악인들은 뭐라 그러냐면 그냥 말씀을 끊어버려, 그냥 말씀을 벗어버려 그래요. 시편 2편의 내용이에요. 말씀을 뭐 하자 그래요? 제가 이게 주일날 예배드리러 가면 제 친구들이 학창시절에 야, 그냥 교회 한번 그냥 끊으면 안 되냐, <laughs> 예배 그냥 그 벗어버리면 안 되냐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죄송해요. 그런 아이들의 삶이 지금 30년, 20년 지나서 행복한가 보니까 다 절망, 절규하고 있어요. 절규. 행복하지 못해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다가 거기에 다 매여버렸어요. 주님은 우리를 매지 않으십니다. 풀어놓아 다니게 하시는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분이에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킨다고 한들 그게 우리를 절대 억압하지 않아요. 억압 이상의 것을 누리게 하세요. 충만한 기쁨, 자유를 누리게 하세요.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살아보니까 아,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얽매이거나 묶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보호하는 것이구나, 보호하는 울타리구나, 이걸 경험하는 거예요. 엄마가 슈퍼 갔다 올 때 얘들아 가스불 켜지 마, 그리고 선반 위에 올라가지 말고 화분 옆으로 가지 마, 이 세 가지를 얘기했어요. 엄마가 나보다 화분을 더 아끼나? 화분 옆에 갔더니만 선인장이 팍 찔르는 거. 아야! 가스불 건들지 말았지. 건드려볼까? 아 뜨거워!
선반에 올라가지 못해 꽈당 경험하면서 아는 거죠. 아, 엄마가 나를 사랑하여. 뭐야, 엄마가 그걸 치워놓지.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치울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 다스릴 만한 능력이 있으면 또 갖다도 주시겠죠. 물질이 치워지는 건 우리가 아직 물질에 대한 익숙한 연습이 안 되면 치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연습이 되면 상상할 수 없이 부어주십니다. 왜냐하면 연습이 됐기 때문에. 결박한 것을 끊어버리자 벗어버리자 마시고 누리길 축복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보호망, 울타리 속에 만끽하세요. 그러면 울타리만 주세요? 뭣도 주세요? 길도 주세요. 길은 어떻게 알게 돼요? 마찬가지예요. 길이 무엇으로 비춰져요? 빛으로 비춰져요. 내 삶의 지금 정황, 현상을 둘러보는 거예요. 내가 아내를 대하는 게 사랑스러운가? 내가 부모를 대하는 게 공경하고 있는가? 내가 자녀를 대하는데 말씀으로 양육하는가? 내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가? 아주 당연한 말씀 같지만 그것에 나를 등으로 비춰보다가 그 모든 것들에 주님이 기뻐하심이 될 때, 회개함으로 나아갈 때, 이미 완전해지진 않았지만 주님께 말씀을 읽으면 주님이 빛을 비춰줘서 길을 내주십니다. 아, 저기로 가라는 거구나. 아, 주님 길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 전에 주의 말씀을 모를 때는요, 항상 마음이 어땠어요? 미혹되어 하나님의 길을 알질 못했어요. 쉽게 말하면 관심이 없었어요. 하나님이 뭘 <laughs> 기뻐하시는지. 엘리베이터를 이웃에 타도 그냥 뭐 멀뚱멀뚱 타고, 갈등이 생기면 내가 더 놓여, 내가 하나님 기뻐하는 마음이 있는지를 주님이 보시고 계셨는데 마음은 세상에 미혹되어 알 길이 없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길에 빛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길에 빛이 되신 주님, 우리가 모두 다 그렇게 하여 갈 길을 알지 못하고 삶의 방향성을 잃어버릴 때 주님은 이사야 말씀에 우리가 미혹당하여 각기 제 길로 갔을 때 우리를 징계할 그 분량의 것을 다 누구에게 담당시켰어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담당시켰어요. 여기가 바로 아주 핵심 부분입니다. 우리가 죄를 깨닫고 그 죄의 몫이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 완전하게 해결받았음을, 그거를 반드시 누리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저도 예전에 살아가다 보니까 여러분 정죄당할 때 있어요, 없어요? 정죄당할 때 있잖아요. 누가 막 너가 못났어, 너가 그런 거야, 너가 못됐어, 너가 잘못했잖아, 너가 그럴 줄 알았어, 너 그거 무능하다, 너 참, 이럴 때 있잖아요. 저도 그거를 많이 어떻게 당해보니까 예수님의 피가 떠오르질 않고 주눅이 팍 들어서 아주 지쳐 있더라고요. 내가 그치, 죄인이지, 내가 못났지, 내가 게으름뱅이고, 내가 무지한 자고 어리석은 자고 내가 약한 자지, 그러고 있었어요. 근데 한 달쯤 됐을까요? 기도하고 있는데 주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예수님의 흘리신 보혈의 피가 내가 못난 것만큼 치료해주지 못한 그 효력이 적으냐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아니죠. 살인자도 간음자도 사기꾼도 범법자도 죄인 중에 괴수도 다 용서하실 보혈이죠. 근데 그때 제가 자유를 얻었어요. 한 달 정도 주눅 들어서 풀이 죽어서 고개 숙여서 이러고 있던 저에게 고개를 들게 하는 힘은 오직 예수님의 피였어요. 아, 예수 보혈이 나를 살려주는구나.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내가 살아도 되겠다. 길이 보이는 거예요. 주님은 울타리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길을 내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양처럼 길을 잃었더니 예수의 피를 보며 영혼의 목자에게 돌아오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죄와 죽음에 아주 취약해요. 우리 영혼은 어디에 취약하다고요? 죄와 죽음에 아주 취약해요. 허망한 죽음 앞에, 끔찍한 죄 앞에 우리는 정말 박살날 만큼 취약합니다. 그때 오로지 우리를 살릴 기력은, 효력은 예수님의 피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나를 깨끗이 하여 주시옵소서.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신 거예요. 바로 내가 모든 인생들의 길이다, 진리다, 생명의 능력이 된다 그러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신뢰하라. 그 가운데서 내 죄를 깨닫고 내 죄를 씻겨주시고 새롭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길은, 앞으로의 삶은 뭐 어디에서 살든 무엇을 하며 살든 그 삶의 길의 종착점은 우리를 위해서 새로운 살 길을 열어주신 그 골인 지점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아, 주님, 이제부터 내 삶의 영광은 주님의 것이요, 목적도 주님의 것이요, 삶의 근거와 동기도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매일같처럼 주님의 울타리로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길을 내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